여사님 살고 계신 지역이 어디세요?
경기도입니다.
여사님 몇 년생일까요?
닭띠 57년생입니다.
57년생이시고요.
예.
여사님 자녀는 있으시죠? 아, 안 낳으셨어요?
아, 없습니다. 예, 예.
아니, 어쩐 일로 이렇게 안 낳았을까요?
아, 제가 애들 있는 데로 갔기 때문에 초혼이,
재혼하시는 분한테 가신 거예요?
예, 나이가 들어서 갔기 때문에 낳았습니다.
네. 그러면 사별하셨어요? 이혼하셨어요?
사별했습니다.
몇 년이나 됐어요?
지금 한 5년?
아, 그러면 5년 동안 우리 여사님 남자친구도 없이 지금까지 이렇게 심심하게 사셨어요?
<laughs> 뭐 제가 하는 일이 있다 보니까 세월 가는 줄 모르고 살았습니다.
네. 아이고, 그래요. 그러면 우리 여사님은 어때요, 건강이?
아, 저는 고혈압이나 당뇨나 먹는 약이 하나도 없습니다.
어떻게 이렇게 건강 관리를 잘 하셨어요?
뭐 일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되대요. 다리가 뭐 아프다든지 허리가 아프다든지 그런 건 없습니다.
아, 좀 건강 체질로 타고나신 것도 있나 봐요.
그렇죠.
여사님, 그러면 가끔 친구분들 만나고 지인 만나고 그러면 음주나 흡연 같은 거는 하세요?
아니, 전혀 해본 적이 없어요.
한 번도?
예, 맥주도 안 마십니다.
그러면 우리 선생님은 음주나 흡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아, 그 상대편도 음주나 흡연을 특히 음주를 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.
흡연 같은 거는 조금 하시는 거는?
뭐 그거 정도는 그렇지만은 되도록이면 두 개 다 안 하고 하시는 분이면 좋겠다 싶습니다.
아, 네. 여사님 종교가 혹시 있을까요?
종교는 가톨릭입니다.
아, 지금도 그러면 종교 활동을 성실히 잘 하고 계신 거예요?
예, 주일마다 가기는 가죠.
네. 우리 여사님 키하고 몸무게는 어떻게 될까요?
한 158에 몸무게는 58, 59.
아, 58, 59 정도요?
예.
날씬하세요. 잘 관리하셨어요, 여사님.
<laughs> 뭐 일을 하다 보니까. <laughs>
그러면 우리 여사님 말씀하실 때는 좀 조용하게 다소곳하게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원래 성격은 좀 어떤 것 같아요?
원래도 똑같습니다.
원래 성격도 좀 조용한 성향이에요?
예, 예. 꼼꼼하고 막 어울려가지고 막 이렇게 하는 거는 별로 안 하고 있으니까 차분한 편입니다.
우리 여사님들 모임이 많아가지고 모여서 여기서 밥 먹고 저기 다니고 막 어울려 다니고 이런 성향은 아닌 걸로?
예, 예. 모임이 뭐 한다든지 이런 거는 별로 선호하지 않습니다.
아, 네.
그러면 성격은 그런데 외모도 그렇게 얌전하게 새침대기 같이 생겼을까요?
글쎄, 그거는 이제 보는 분의 관점에 따라서 틀리는데 수수하다 할 정도지요.
아, 수수한 정도예요? 그러면 우리 남자친구가 생기면 여사님은 '아, 내가 이런 거는 정말 좀 꼼꼼하게 잘 챙겨주고 잘해줄 수 있다.' 하는 거는 어떤 게 있을까요?
뭐 식사 챙기는 거지요. 그리고 뭐 건강이겠지요. 뭐 옷 입는다든지 이런 거.
쉽게 말해서 제가 가만 들어보니까 의식주.
예, 상황에 따라서 제가 할 수 있는 데까지 최선을 다해서 해드리겠지요.
네. 그러면 우리 여사님 현재 하고 있는 일은 있으세요?
예, 하고 있는 일이 있습니다.
어떤 일을 하고 계세요?
제가 좀 구멍가게지만은 좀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
그러면은 가게 사장님이시네요?
예.
그러면 우리 여사님 이렇게 사장님이신데 경제력이나 자산은 돈 많이 벌어 놓으셨나 어때요?
남한테 빌리러 가지 않을 정도는 되고요. 남 하는 건 다 할 수 있고 또 그보다 더한 것도 할 수 있고 그렇습니다.
네.
뭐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.
아, 그러면 우리 여사님 자가는 있으신 거예요?
예.
아, 뭐 아파트인가요?
예, 예.
아, 아파트 있으시고 그러면 또 뭐 노후나 이런 자금 정도는 여사님이 마련을 해 놓으셨겠어요?
예, 뭐 조그만 산도 사놓고 제가 산을 사서 좀 할 것이 있어가지고 해놨으니까 괜찮습니다.
여사님이 산을 살 일이 뭐가 있어요?
아, 나중에는 좀 흑염소를 키워가지고 영업을 하고 싶어가지고 그것 좀 해놨습니다. 준비를 해놨습니다.
아니, 그러면 흑염소를 키우는 일은 저는 엄두도 안 날 것 같은.
예. 아, 엄두납니다. <laughs> 할 수 있습니다. 예.
혼자 그런 걸 하세요?
그래서 이제 좀 도와주시는 분도 계시고 하면 좋죠. 남자분이. 그러니까 같이 할 수 있는 분들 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에서 신청했습니다.
여사님은 혼자도 할 수 있지만 그래도 우리 선생님이 옆에서 도와주면 염소 키우는 일이고 더 수월하겠어요.
그렇죠.
아, 역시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 그랬는데. 아우, 그러면 우리 여사님은 이 흑염소 키우는 일은 안 해보신 거죠?
옛날에 한번 해봤습니다.
아, 경험은 조금 있으신가 봐요.
예.
처음이면 엄두가 안 날 텐데 자신이 있으시다 했더니 역시 경험만한 선생님이 없다고 하는데 여사님 경험은 있으시고 그러면 이걸 조금 우리 여사님하고 도와서 같이 할 수 있는 선생님 연락 주시면 더 좋겠어요, 여사님.
그렇죠.
우리 여사님 그러면 언제쯤에 그 일을 뭐 계획이 있으신 거예요?
가을.
아, 그럼 얼마 안 남았는데요. 그래서 산을 그 임야를 사놓으신 거예요?
예.
여사님 그러면 임야를 사 놓으셨다고 하셨는데 여기 조금 평수가 있어야 그래도 우리가
한 5,000평 됩니다.
5,000평이면 꽤 넓은 것 같은데요. 그러면 이것도 경기도권에 사놓으신 거예요?
예.
그러면 거기에 같이 뜻이 있으신 선생님이 있으면 도와주시고 같이 의지하고 지내면 될 것 같은데.
그러면 너무 좋지요.
아, 그러면 너무 좋죠. 그런데 여사님, 염소 키우는 것도 좋지만 먼저 우선돼야 되는 게 우리 여사님 또 어떤 선생님을 원하는지 나름대로 이상형도 있을 거 아니에요.
아, 저는 사업하는 사람은 또 좀 그렇고 지금 가만히 집에 있는 사람도 좀 그렇고 그래서 자기 일은 기본하면서 조금 움직이는 분이면 좋겠고 또 그전에 뭐 직장 생활을 하셨던 분이면은 아주 좋겠습니다.
네. 아, 현재 직장 생활을 하고 계시는 분도 괜찮고 이전에 직장 생활을 하셨던 분도 괜찮고 시간 날 때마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서로 정도 쌓고 사랑도 나누고 염소도 키우고.
예. 예.
<laughs> 네.
<laughs> 예.
그러면 또 다른 원하시는 '아, 이런 분이었으면 좋겠다.' 하는 것도 있을까요?
성격적으로 좀 와일드하지 않은 분이면 좋겠습니다. 급하지 않고 음성이 크다든지 이런 분들 제가 깜짝깜짝 놀라니까.
아우, 소리 지르고 큰 소리로 말씀하시고 그러면 여사님들 무서워해요.
예, 그래서 저하고 좀 비슷한 나이나 이래 좀 <laughs> 그런 분들.
그러면 비슷한 나이라고 그러셨는데 우리 여사님 아래 위로 몇 살 정도 차이 나면 좋을까요?
한 두세 살이나 그렇게 차이가 있으면 좋겠습니다.
밑으로 두세 살, 위로도 두세 살?
예.
아, 그래요. 여사님이 원하시는 이상형 선생님은 경제적인 조건은 여사님 얼마나 보실까요?
크게 없어도 뭐 신용불량자가 아니고 빚이 많이 진 분만 아니면 안 괜찮겠나 싶습니다. 살면서 크게 가진 건 없어도 마음 편하게 이제 여생을 보냈으면 좋겠다는 그 로망이 있습니다.
네. 그러면 우리 여사님 혹시 운전은 가능하세요?
운전은 지금도 다 하고 다닙니다. <laughs>
아, 그러면 우리 여사님이 뭐 볼일 보고 장 보고 다 우리 여사님 운전하시는 거예요?
옆에 아무도 없으니까 하죠. 제가. 같이 해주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
아유, 그러면 선생님은 운전하시고 우리 여사님은 쫑알쫑알 수다 떨어줘도 우리 선생님 너무 좋아하실 텐데요.
<laughs> 예, 그렇죠.
그러면 이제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우리 이성분들께 하실 말씀 있으시면 해보실까요?
저하고 같이 뭐 여생을 보내고 싶으신 분이 혹시 계시다면은 저한테 연락을 좀 부탁드립니다.
방금 소개해드린 여성분에게 관심 있으신 분은 010-2766-7949 중매의신으로 311번 여성이라고 문자 주세요.